그렇다면 돌과 고기를 나란히 놓았을 때 과연 파샤의 선택은?
야, 이건 좀 고민되겠는데요.
본능이.
일단 고기 먹고 돌한테 가지 않을까요?
어, 그래도 될 텐데.
설마.
아니, 일찌감치 방향을?
놀랍게도 고기는 쳐다보지도 않고 돌로 직행합니다.
아, 채식주의자인가?
아, 파샤의 돌사랑 인정! 공에 집착하는 개부터 돈 없으면 못 살아, 돈 좋아하는 개, 양말만 좋아하는 개까지 별난 집착증 가진 개들. 그런데 육 년째 돌과 사랑에 빠진 개가 있다고 하는데요. 지금 가봅니다.
어머, 저도 처음 보는데요. <laughs> 신기해요.
먹는 건 아니고 문 거예요?
신기하네요, 진짜 있다면.
여기서 잠깐 돌을 물고 다니는 이유가 뭘까요?
개들은 뭐 무는 거 좋아하고 주인이 시키지 않았을까요? 물고 있으라고?
사람들 못 물게 하려고 무는 거 아니에요?
이빨이 빠져서 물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온갖 추측이 이어지는 가운데 드디어 실마리를 풀 수 있는 단서가 발견됩니다. 경기도 남양주시에 출몰한다는 제보를 받고 추적에 나서죠.
이쪽에서 오면은 뭐 이쪽.
여기 가다 보면 왼쪽인가 뭐 개 절 밑에 있잖아요. 절 밑에 가고.
조금 올라가요. 여기서 버스 한 정거장인데.
건너면은 그 이쪽에도 있어요. 바로.
물어 물어 겨우 도착해 드디어 만나나 했더니 아니 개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?
아, 큰 개들이에요.
얘도 아니고 쟤도 아닌 것 같고.
아유. 아유, 귀여워요.
아니 과연 오늘 안에 찾을 수 있는 겁니까?
혹시 이게 본 적 있니?
귀찮은지 외면해버리는 녀석. 그런데 이때 동영상 속 주인공과
어? 어?
뭔가
꼭 닮은 개 발견!
이 친구예요?
닮았어요.
동영상에 나오는 개가 이게 아닌가요?
얘도 경비견이긴 한데 이 애는 아니에요.
개의 종류가 같긴 하지만 동영상 속 주인공은 아니라는 말씀인데, 그렇다면 우리의 주인공은 어디에? 어 잠깐만, 저 앞에 보이는 저게 혹시 돌 물고 다니네요.
아유, 잘생겼네요.
저거 어? 그게?
어, 뭐 물고 있다. 그죠? 돌이에요?
동영상과 비교해본 결과 확실합니다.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발견!
와, 꽤 큰 돌이에요.
파샤.
무슨, 무슨 사람이에요?
삼백육십오 일 단 하루도 돌 없이는 못 산다는 여덟 살 파샤. 산책을 할 때도 사무실 안에 있을 때도 장소 불문!
이가 없는 것도 아니고.
음.
언제 어디서나 돌과 함께 생활한다고 하네요.
아니, 근데 뭐, 왜 이유가 있을 텐데요?
이십사 시간 거진 물, 물고 다니다 보니까 돌 자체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. 잠잘 때도 옆에 두고 자니까요.
아니,
파샤의 돌을 향한 집착은 어느 정도일까요?
돌같이 생긴 고기 아니에요?
몇 차례 시도 끝에 입에 물고 있던 돌을 억지로 빼내는데 성공합니다.
꽉 물고 있어요.
돌 하나에 온순하던 녀석이 순식간에 사나운 맹견으로 돌변.
어휴, 무서워.
맛도 없을 텐데.
지금은 그래도 많이 약해진 거예요. 그래도. 어렸을 때는 더 세게 물고 그래가지고 소장님도 막 손도 많이 물르시고.
한때는 주인을 지키는 충성심 강한 경비견이었지만 과거는 잊어주세요. 현재 파샤는 오로지 관심이 돌뿐이에요.
아니, 돌 물고 어떻게 경비를 서나?
돌과 함께하는 일 외에는 그저 만사가 귀찮은 파샤.
못 찢을 텐데.
돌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해요. 그러니까 돌만 물려고 하는 생각뿐이 없어가지고 다른 거에는 그렇게 별 관심을 안 가져요.
훈련소에 들어온 다른 개들은 원반이나 공 같은 장난감에 높은 관심을 보이는데요.
설마 돌을 던지는 건 아니겠죠?
아유, 좀 물긴 커요.
견이라든가 경비견, 목양견 이런 개들은 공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.
음.
훈련소 친구들과 달리 파샤는 멀찌감치 떨어져서 구경만 하는 중이네요.
굉장히 의젓하네요.
파샤는 정말 공보다 돌을 더 좋아하는 걸까요? 그냥 넘어갈 생생정보통이 아니죠. 공과 돌을 나란히 두고 파샤의 선택을 기다렸습니다. 과연 파샤의 선택은?
공 쪽으로, 오.
아니, 공 말고 고기를 놔야죠.
허무하게도 일 초의 망설임 없이 돌을 선택하는군요.
그래야 안 죽죠.
뭘 제일 좋아해요, 음식 중에?
아무래도 강아지니까 아니, 개, 개들은 저 고기를 좋아하죠.
음.
그래, 바로 그거예요.
닭고기 이런 거 줘보세요.
파샤가 좋아하는 고기를 이용해서 녀석을 유혹해봅니다.
고기 물걸요?
자, 쉽게 넘어올까요?
아무리 그래도 음식 앞에서는 좀 약해지겠죠?
아니네요.
아, 쳐다보지도 않아요.
야, 저거, 저 한우 같은데? 고기를 안 먹는.
와.
그렇다면 돌과 고기를 나란히 놓았을 때 과연 파샤의 선택은?
야, 이건 좀 고민되겠는데요.
본능이.
일단 고기 먹고 돌한테 가지 않을까요?
어, 그래도 될 텐데.
설마!
아니, 일찌감치 방향을?
놀랍게도 고기는 쳐다보지도 않고 돌로 직행합니다.
아, 채식주의자인가?
아, 파샤의 돌사랑 인정!
채식주의견.
파샤는 아무 돌이나 좋아한다? 아니죠. 파샤가 좋아하는 돌은 따로 있는데요. 다양한 크기의 돌 다섯 개를 나란히 놓았을 때 파샤가 고른 돌은 바로 가운데 있는 돌!
음.
입에 물기 좋은.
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면서도 겉표면이 거칠지 않고 부드러워야 물기 좋은 돌이라는 말씀.
자기 스타일의 돌이 있네요.
그렇다면 파샤는 왜 이렇게 돌에 집착하는 걸까요?
이유가 있을 거예요.
파샤가 그 처음에 강아지를 낳는데요. 두 마리를 낳아서 이렇게 한, 한, 한 집에 두 마리가 분양이 됐어요.
음.
그 다음부터 이렇게 품고 있던 강아지가 없으니까 그때부터 우울증 증세가 좀 있더라고요.
육 년 전 처음으로 새끼를 낳은 파샤. 애지중지하며 키우던 새끼들을 갑작스럽게 떠나보내며
아이고.
자식을 잃은 어미의 슬픔을 느껴야만 했습니다.
그때부터
우울했어요.
그로 인해 시작된 우울증이 돌을 향한 파샤의 집착으로 이어진 거죠.
좀 안타까운 사연이네요.
오랜 시간 동안 돌을 입에 물고 지내온 파샤. 혹시 이러한 버릇이 파샤의 건강에 안 좋은지 영향을 미치진 않는지 확인해 봤습니다.
이빨에 안 좋을 것 같은데.
언제부터 이랬었나요?
지금 파샤가 두 살 때, 네, 이십사 개월 넘어서요.
네.
발이 안 좋을 것 근데
좀 깨져 있고요. 예. 예. 돌 앞으로 안 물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이고, 마모됐어요.
아이고.
우선은 쇠파트의 생명이 치아인데 치아가 우선 마모되고 깨지고 그런 게 좀 제 육안으로도 보이니까 좀 그게 걱정이죠.
임플란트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정밀 검사까지 마친 파샤.
일단 관심을 갖지 마세요. 관심을.
네.
아마 제가 어, 보호자라든지 주인이나 아니면은 제삼자들이 일반인들이 물었을 때 관심을 가져주다 보니까 그것이 아마 더 이제 동기부여가 돼서 굉장히
네. 네. 더 자꾸. 네.
또 저런 심리군요.
자기는 무는 것에 대해서 쾌감을 느끼는 거예요.
네.
관심 받고 싶어서.
다행히 파샤의 건강 상태는 양호하지만 돌로 인한 치아 마모는 조심해야 된다고 하네요.
돌을 무는 것 자체를 칭찬해주고 그런 것 같아요. 재밌어하고. 그래서 더
그러니까 돌을 무니까.
신기하니까.
강하게 물고 오랫동안 물었던 것 같아요. 그 교정을 좀 저희가 신경 써서 하겠습니다.
파샤의 버릇을 고치기 위한 소장님의 노력이 시작됐습니다. 돌 없이 지내는 생활에도 조금씩 익숙해질 수 있겠죠? 파샤야, 앞으로는 돌 대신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건강하게 지내길 바란다.
그래. 차라리 껌을 씹어라.
오늘의 생생포착 대성공!